네, 제가 학교에서 서클을 만들어요 일본 술을 만들고 디자인하고 마케팅하는 그런 서클인데 우리나라에서 코에트제 같은 데서 이런저런 사케 술 회사에서 가보려고 해요. 지금은 8 시도 안된 시간인데 어두러 느껴져서 피곤해요. 이제 막환층을 돌아다니고 산까지 탄지라 너무 피곤한데 가보려고 합니다. ございましたら、隣の部屋であの用意をしておりますので。 全部うまいな。<laughs> <laughs> 진청나 <laughs> a 갑자기 사장님한테 게스트인하에서 그러 곧사고요 진짜 사람 o d 는지이런 거.

<laughs> 진짜. 진짜로 술을 좋아하는게 얘기를 해보니까 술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약간 와인 먹듯이. 이렇게 응. 스우는 저도 많이 먹었고요. 진짜 충격이었어요. 난 우리 부스. 힘들어하고. 사케가 들어간 화장품도 어. 사봤어요. 어떤 거 타고 오면서 며칠 전부터 스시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마트에서 스시 사왔어요 할인하고 있어서. 그리고 오늘 너무 힘들었으니까 나를 위한 상을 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너무 며칠 동안 너무 피곤해서 약간 비타민 충전 감기 안 들리기 위해서 사봤어요.